네, 안녕하세요. 이진혁입니다. 아, 네, 끝이 났네요. 어, 우선 그 십 주년 아가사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어, 이렇게 같이 하면서 왜 어떻게 이 작품이 이렇게 여기까지 오고 이렇게 잘 될 수 있었는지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작품 덕도 있겠지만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께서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있지 않았나. 정말 연습부터 이런 분위기는 처음이었거든요. 그래도 좋은 분들 많이 만나봤던 것 같은데 이게 그런 분들이 모여서 정말 진짜 무슨, 무슨 가족 같은 분장실로 항상 명절 같고 되게 어, 되게 잘 이끌어 주셔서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떠나보내려니 아쉽지만 그래도 즐겁게 행복하게 작업한 만큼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울지 마. 아, 감사합니다.